안녕하세요. 오늘은 입맛 없을 때 먹으면 너무너무 맛있는 꽈리고추 조림 레시피를 알려드릴게요. 한번 만들어두면 냉장 보관으로 오래 먹는 짭조름한 밥도둑 반찬, 간단하고 맛있는 레시피 꼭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꽈리고추 350g, 물 600ml 넣고 불을 켜주세요. 간장 200ml, 설탕 1스푼, 후추 톡톡, 미원 한 꼬집, 멸치 한 알 육수 2알, 한 알 육수가 없다면 손질된 멸치를 넣어 같이 졸이셔도 맛있어요. 처음엔 센 불로 끓여주시다가 끓어오르기 시작하면 중약불로 졸여주세요. 여기서 잠시 꽈리고추의 효능 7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칼로리가 낮고 비타민, 무기질이 풍부하고 꽈리고추에 함유된 캡사이신이 신진대사를 촉진시켜주며 체지방을 태우는 데 도움을 주어 다이어트에 좋고, 두 번째, 항산화 물질인 베타카로틴, 비타민C, 비타민 E가 풍부하여 면역력에 좋아요. 세 번째, 섬유질이 풍부해 소화기관을 건강하게 해주고, 네 번째로 베타카로틴이 우리 몸에 흡수되면서 비타민 A로 변환하여 눈 건강을 유지시켜주는 데 도움을 줍니다. 다섯 번째, 꽈리고추에 들어있는 캡사이신 성분은 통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되고 항염작용을 하는 데 효과가 있어요. 여섯 번째, 베타카로틴과 비타민들이 풍부하여 항산화 작용을 통해 노화 방지에 도움을 줘요. 마지막으로 루틴, 감마 아미노락산 등이 풍부하여 모세혈관을 강화해주고 혈압을 낮춰주는 효과가 있어서 동맥경화나 고혈압 등의 심혈관 질환을 예방해줍니다. 중약불로 10분 정도 졸여주면 간단하지만 맛있는 꽈리고추 조림 완성이에요. 입맛 없을 때 누룽지와 먹으면 짭조름하면서 감칠맛 대박, 너무 맛있어서 자꾸 손이 가요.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유튜브 요리고를 검색하셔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